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개발진이 다음 연도의 로드맵을 발표하는 것처럼 제가 매년 만들고 있는 유출 로드맵입니다. 벡터글레어 시즌이 오픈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칠 년차 유출 로드맵을 정리했습니다. 최신 내용으로 정리했기 때문에 다음 칠 년차 세 번째 시즌에 앞으로 다가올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둘러보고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용 위주로 설명해드릴 예정이며 유출 이미지나 영상은 이미 업로드해드린 경우가 많아 최대한 배제하였습니다. 우선 세 번째 시즌의 시즌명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벌의 생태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라는 얘기 외에는 아직 전해드릴 얘기가 없습니다. 정확하게 확정된 타이틀이 나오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규 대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사실상 새로운 공격 대원인 그림에 대한 프로필은 전부 소개해드렸습니다. 본명은 찰리 토캥분, 삼십구 세 남성으로 싱가포르인이고요. 나이트헤이븐 출신의 삼속 일 체력 대원입니다. 주무기로는 무배율만 장착 가능한 오오이 코만도 소총과 에스지 씨큐비 shotgun을 사용합니다. 보조무기로는 에스에이티 대원들이 사용하는 피 이이구 권총을 사용 가능합니다. 도구는 접착폭약과 크레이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래저래 상당히 좁은 loadout pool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주무기가 커스터마이징이 화려한 총기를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요. 거의 이 대원의 초점은 특수능력인 카완하이브에 맞춰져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카완하이브는 노마드의 에어잽처럼 발사해서 어느 표면에나 부착이 가능하고 부착되고 난 뒤에는 리전의 고독처럼 cloaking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 부착물의 반경 안에 적이 식별되면 nanobot이 smoke의 독가스처럼 분출돼서 반경 안에 머무르는 방어팀은 실시간으로 계속 ping을 찍어주고 반경 밖으로 도망쳐도 십 초간은 ping을 pinpoint로 찍어주는 성가신 가젯입니다. 그리드락 노마드와 함께 사용하면 모든 roamer를 걸어 잠글 수 있을 정도의 능력입니다. 살상력이나 행동불능 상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섯 발이나 사용 가능하고 nanobot들은 방어팀의 시야와 청각에 혼란을 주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이어서 개선사항 밸런스 패치 부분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세 번째 시즌에는 기존 랭크 매치가 rework됩니다. 신규 시즌 초기화와 함께 더 이상 배치고사라고 불리는 열판의 unrank 매치가 사라지며 모든 유저들은 copper 등급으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는 구조로 변경됩니다. 매치 구조가 변경되면서 더 이상 다른 grade의 유저들과 매치가 잡히지 않게 됩니다. rework 전 엠엠알 격차를 고려하여 같은 순위의 플레이어만 만나게 변경된다고 합니다. 골드가 플레를 만나지 않게 되고 플레가 챔피언을 만나지 않게 되는 이런 식입니다. 수직으로 위로 올라가는 구조로 변경되는 만큼 tier 및 grade를 승급할 때마다 보상을 받게 됩니다. 지금은 시즌 종료 후 tier에 따른 부적을 주는 게 전부이지만 rework 후 tier 승급 시에는 부적을 증정하며 grade 승급 시에는 알파팩이나 브라보팩, 카드 배경 등 다양한 보상이 마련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보다는 높고 챔피언보다는 아래에 있는 새로운 tier가 형성됩니다. 아마 에메랄드라는 tier로 불리게 될 것 같습니다.
또 현재는 tier별로 grade 폭과 단계가 중구난방인데요. 이제는 모든 tier별로 grade는 오 단계로 오사삼이일로 나뉘게 됩니다. 따라서 rework 후에는 copper 오사삼이일, 브론즈 오사삼이일, 실버 오사삼이일, 골드 오사삼이일, 플래티넘 오사삼이일, 다이아몬드 오사삼이일, 에메랄드 오사삼이일, 챔피언으로 구성이 됩니다. 상당히 grade가 세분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의 내용으로는 단계별로 적용 예정인 평판 시스템이 이 단계에 돌입하게 되고 이제 리플레이에서도 유저 신고가 가능하게 변경됩니다. 상점 십 퍼센트 할인 기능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프리미엄 배틀 패스 구매 유저와 시즌 패스 구매 유저에게 주는 혜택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십 퍼센트 할인 기능은 유출로 확인은 되었는데 아직 적용 시기와 세부 사항이 미정이라 추가 소식이 알려지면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발진이 공개적으로 벡터글레어 시즌 패치 note에서 언급했던 엘엠지 nerf와 핀카의 nerf가 진행이 될 겁니다. 현 상황에서 nerf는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너무 어이없는 방향으로 크게 nerf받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룩 방탄팩도 티티에스에서 잠깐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세부사항은 추가로 공지하겠습니다. 대처의 rework와 함께 준비 중인 공격팀의 보조 이엠피 수류탄인데요. 일명 충격 이엠피, 어, 임팩트 이엠피로 불리고 있는 신규 도구입니다. 대처 rework보다 먼저 앞서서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이엠피 도구의 여파에 따라서 대처의 rework 세부사항이 결정될 것 같네요. 사용하는 대원은 오사, 아이큐, 그리드락, 카피탕 등 몇몇 공격대원들이며 이 과정에서 세 번째 도구 옵션이 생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벡터글레어 시즌에서 곤식스로 보조무기 선택권이 줄어든 대원들이 rollback이 되었죠. 그것처럼 아마 세 번째 도구 옵션이 생기지 않을까로 예상 중입니다. 그리고 자칼 rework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아직 세부사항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대처 rework보다 빠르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시즌에는 새로운 맵이 발표 예정이었지만 네 번째 시즌으로 밀려났다고 전해드렸었죠. 그래도 스토리 기반의 이벤트는 예정대로 진행할 겁니다. 기존의 식스 인비테이셔널 이벤트처럼 스토리에 영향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을 겁니다. 세 번째 시즌 내용은 아니지만 잠깐 신규 맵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싱가포르에 위치한 나이트 헤이븐 기지가 대상입니다. 나이트 헤이븐의 최고 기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으며 크리스탈 가드 예고편에서도 등장한 큐씨알 기지의 배경에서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맵 자체는 아직 제작 상태에 있으며 많은 부분이 미완성인 상태입니다. 상당히 커다란 크기의 맵으로 세 개의 층으로 구분됩니다. 이 층과 일 층, 지하 일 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맵의 커다란 크기로 인해서 작업 속도가 느려지고 있습니다. 또 커다란 만큼 다양한 구역이 존재하는데요. siege 맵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부엌부터 오스프리 헬리콥터가 세워진 플랫폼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예전 해리의 보드판에서 보였던 실루엣이 이 맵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즌의 스킨 부분인데요. 새로운 부적들과 번들 추가는 뭐 당연한 것이고 비질과 도깨비의 e스포츠 팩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과거에 기간 한정으로 출시했던 카드 배경이나 대원들의 초상화가 번들 형태로 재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기능이 생기면 기간 한정이라 구매를 놓쳤던 아이템을 이제 누구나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기능은 아마 상점 번들 섹션에 추가되거나 어, 초상화, 카드 배경, 이벤트 스킨 섹션이 따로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떠들고 있지만 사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여기에 집중되어 있을 텐데요. 니어 오토마타의 콜라보레이션과 더블유더블유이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이아나, 손의 정예 스킨이 출시 예정입니다. 사실 이 영상은 십구 일 업로드되고 이십 일 충격 이엠피 영상이 업로드 예정이었는데요. 지금 듣고 계시는 마지막 부분만 영상을 재편집하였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 조금 더 최신 버전의 칠 년차 세 번째 시즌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게 되었네요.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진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이 스킨의 고해상도 유출분을 달라고 많이 문의를 하셨는데요. 고화질 유출분은 티티에스 오픈 후에 보여드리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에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부위별이나 혹은 저해상도 떡밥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조금씩 보여드리고 있으니 우선은 그걸로 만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유출 로드맵 최신본은 커뮤니티에 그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